그림과 같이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부채꼴 OAOB와, 자, 이 길이가요, 부채꼴인데요. OA 길이가 1입니다. 문제 설명드리면요. 여기 OA 위에 임의의 P점을 잡고요. 여기서 정사각형을 그려요. 그럼 만나는 점들이 있겠죠? 이 두 점을 지나면서 Q가 중심인 또 원을 그립니다. 원을 그려서 지금 색칠한 부분 넓이, 이 각은 이제 세타가 되고요. 이때 색칠한 부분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그 세타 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타로 이 넓이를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이쪽 각을 좀 알아내겠죠. 자, 이쪽 각은 2분의 파이에서 세타 뺀 다음에 2로 나눠야 되죠. 근데 좀 표현하기가 조금 복잡해 보여서 이걸 미지수를 다시 잡겠습니다. 이거를 x로 잡을게요. 각을. 그러면 자, OS가 반지름 길이 1과 같으니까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쪽 길이는 코사인 x가 되고요. 이쪽 길이는 사인 x가 됩니다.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코사인 x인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 길이는 코사인 x에서 사인 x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 구할 수 있을 거고요. 뭐 다 나왔네요. 그러니까 넓이. 자, 넓이를 보면요. 전체 넓이는 코사인 x의 제곱이 되겠죠. 자, 넓이를 f라고 하겠습니다. Fx는 코사인 제곱 x, 전체 넓이에서 이거 빼주면 돼요. 자, 이거는 반지름이 이거기 때문에 파이의 반지름 코사인 x 빼기 사인 x 제곱에 4분의 1이니까 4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분해야 되는데요. 이 식을 먼저 좀 간단해 볼게요. 이거 제곱까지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하면 1 되고요. 마이너스 2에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되고요. 이 사인 x 코사인 x가 사인 2x와 같죠. 그래서 이 부분이 사인 2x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바꿔놓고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코사인 제곱이니까 제곱 미분하면 2의 코사인 x 되고요. 코사인 x 안 있고 속미분하면은 마이너스의 사인 x니까 마이너스의 사인 x 이렇게 되고요. 네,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 이거 미분하면 되겠죠? 1 미분하면 0 사라지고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이게 마이너스의 코사인이 되고 속미분하면 2가 이렇게 또 나옵니다. 이렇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이것도 2의 sin x 코사인 x는 sin 2x와 같죠? 마이너스의 sin 2x와 같고요. 이거 곱하면 플러스 되고 2분의 파이에 그 다음에 코사인 2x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이 값이 0이 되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일단 0 되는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요. 여기서 사인 이렇게 넘어가면 2분의 파이에 코사인 2x가 사인 2x가 되고요. 코사인을 나누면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가 되겠죠. 탄젠트 2x 값이 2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x 값이 가질 수 있는 범위가 여기가요. 0부터 2분의 4분의 파이까지, 45도까지, 4분의 파이까지요. 그리고 2 곱하면 2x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러면 이 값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고요. 극대 극소인지를 확인을 하면요. 여기서 여기 또 2x가 다 예각이기 때문에 사인은 감소해요. 감소하는 사인은 증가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이렇게 감소하고요. 코사인도 감소죠. 감소하는 함수끼리 더했기 때문에 이 함수 자체가 감소합니다. 감소. 감소할 때 0이 됐으면 뭐다? 이렇게 끊고 지나가면 여기가 뭐다? 극대가 됩니다. 극대. 그래서 극대이자 여기가 최대가 되겠죠. 묻는 게 10파이의 탄젠트 세타였어요. 10파이 곱하기 탄젠트 세타. 세타인데요. 이제 아까 여기서 바꿔보면은 세타와 x의 관계가 일단 세타 더하기 x 두 개 해준 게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세타는 2분의 파이에서 2x를 빼주면 됩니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x 이 값을 구하면 돼요. 그럼 10파이 곱하기 요거 2분의 파이 곱하기 1 홀수이기 때문에 역수인 코탄젠트로 바뀝니다. 코탄젠트니까 이거 탄젠트 이렇게 분모 쓰면 되겠죠. 2x분의 1이고요. 부호는 1사분면 각이죠. 그래서 플러스가 됩니다. 그대로 10파이 곱하기 요 값이 여기서 2분의 파이예요. 역수기 때문에 파이분의 2 파이 약분하고 20. 최종 답은 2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